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이건 대체 어떻게 지은 걸까? 서울 동대문에 가면 있는 DDP만 봐도 곡선 형태를 어떻게 만들었나 싶잖아. 이건 BIM이라는 기술로 곡면에 필요한 재료를 설계한 건데, 여기서 BIM은 평면 설계도만 보고 3D 가상 공간에 미리 건물을 지어서 실제 건축에 필요한 재료를 알아내는 기술이야. 근데 영국이나 독일의 어떤 선진 기술도 DDP 외벽에 필요한 패널을 빨리 만들지 못해서 한국 건설팀이 국내 최초로 BIM 기술을 적용한 금속 패널 성형 장비를 자체 개발했어. 이 장비로 DDP 외벽을 이룰 곡선 형태의 알루미늄 패널을 단기간에 만들어냈는데 그 수가 총 45,133장이나 된다고 해. 또 영국 리버풀에는 평범한 두 건물 사이에 으뜸 불시착한 듯한 한옥을 볼 수 있는데, 이건 한국 설치미술가로 유명한 서도호 작가의 브릿징 홈 시리즈 작품 중 하나야. 실제 건축자재인 강철 프레임을 조립해서 두 건물 사이에 걸쳐질 수 있도록 하중과 균형을 계산해서 기울어진 채로 설계했다고 해. 그 외에 합판 목재 플라스틱을 씌우고 페인트 칠을 해서 한옥처럼 보이게 한 크레인으로 건물 사이에 끼워놓고 양쪽 건물의 벽과 철골을 연결해서 고정한 거지. 같은 시리즈로 영국 런던의 웜우드가 육교에도 한옥이 끼워져 있어. 이 작품도 육교 위에서 바람이 불어도 튼튼하도록 강철 프레임으로 조립해서 뼈대를 만들고 한옥으로 꾸민 거지. 두 작품 다 작가가 한국에서 살다가 외국에 와서 느낀 문화 충격과 그리움을 표현하려고 실제로 한국에서 살았던 한옥을 그대로 재현한 건데, 이런 거 보면 정말 한국이